자, 본계정입니다. 깔끔하게 백육십육 장 있는데 지금 깔끔하게 백 장만 하겠습니다. 수오미 삼 차 시도고요. 지금 수오미나 춘 둘 중에 하나. 제발 오네가이. 그리고 어차피 코어도 없어서 지금 뽑긴 해야 돼. 가자. 슉슉슉슉. 가자, 제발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. 아, 이, <laughs> 이 시작부터 씨 약을 올려 씨. 야, 내 계정은 또 코어 안 나오네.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오케이, 움사 개꿀. 사업 필요하거든. 자, 아예 안되면 코어라도 많이 줘라. 어, 사실 수오미까지 바라지도 않을게. 코, 아니 코, 코 달라고요. 코, 아니 코, 코, 아니 씨, 저기요? 안, 아니 주시네요. 아, 미션 기억합니다. 자, 시프카, 스탠, 코어라도 많이 주세요. 앙코띠, 코어 땅모띠, 코어 딱다리 딱딱 코어띠. 제발 부탁드릴게요. 아, 진짜 오성 좀 올라가자. 야, 그 잠깐만, 뭐 수오미 저격식 있지 않았냐? 기록장. 뭐 수오미 저격식 있었던 게 기억하는데. 어, 이거 이거 잘 나와요? 이걸 한번 가볼까? 이걸 한번 해보자. 아, 깜짝이야 씨. 아, 오! 우와, 이씨! 갑부는 무엇? 움큐가 사오 나와. 동생이 나오고 있어 씨. 아유, 사오가 언니 아니야? 아무튼 제발 <laughs> 진짜 이러지 마 나한테. 야, 움큐 이 새끼야. 나올 거면 사오가 나와라. 아, 제발. 아, 야, 너 진짜. 아, 제발. 아, 이러다 수오미 나오면 나온 족족 키울 것 같아 진짜로. 제발. 제발 신이시여, 저에게 힘을 주소서. 제발요. 아니, 너 좀 말고 이 새끼야 진짜. 아이씨, 그만 나와 너. 아, 아 사성. 아니, 아니 사성 뜰 거면 사오가 같더라고. 어? 어? 어?
指揮官、まあ仲良くやろう。
아, 다음 우성은 칠십구식 나오겠네.
예언하지 마세요. 스포밴이요. 스포밴. 아, 아, 운기 진짜 이제 몇 개째야 지금. 여섯 개 넘었어 지금. 아, 제발. 저, 저기요? 아, 제발. 아, 스바. 야, 스포밴 나와.
到着しました。
아이씨.
ご命令を。
야, 스포밴. 야, 스포 나와. <laughs> 아이씨, 아, 진짜. 아이씨, 진짜로. 아, 지금 이걸 스포한다고? 아.
うわー、あんたの 新 しいボス、
아니 생각이야 왜 그래.
열, 어?
シカゴタイプライターだ。よろしく。
시발? 뭐요? 타이밍 무엇? 아,
指揮官のご指示であれば、イングラムエムテンはよろしました。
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.
うわー、내가 가장 어이가 없다.
またの。
내가 하고 싶은 말. 아, 진짜. 아. 저한테 이러시면 안 돼요. 제가 수오미를 뽑으려고 얼마나 하루에 딱 네 개만 돌리고, 예? 얼마나 제가 열심히 수오미를 기다렸는데 저한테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사오 고마워, 어서와. 예, 제가 지금 인력이 십육, 아니 십육만이란다. 만 육천밖에 없다고요. 나한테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. 예, 인력이 이 정도밖에 없는데, 어, 가시죠. 아, 이 지랄해도 안 나오나? 아니?
弾を地球に。
야!
新しい指揮官、まあ仲良くやろう。うわー、
아 맞아, 지금 돌리는 식 악마식이라고 백회랑 칠십구식 잘 나오더라. 예전에 다른 스트리머가 그렇게 돌려서 칠십구식 일특하게 줌.
왜, 왜 지금 얘기해?
아니 장난? 아니 아니 왜 지금 말씀하세요? 어이가 없네 진짜.
うわー。
작년에 있었던 일이니까.
작년이면 작년 지금 야 이바야. 어?
美味しいパン焼いて。指揮官様、七級式、ただいま到着しました。ご命令を。
아이고 두야, 아이고 두야, 아이고 두야, 아이고 두야, 아이고 두야.
ジースリーと呼んでください。ピーピーにせんです。
우와.
ろくさん式自動歩兵銃がただいま着任しました。
그래도 영상각 나왔어요 키키키윽.
指揮官が私にもう運命とか偶然とか。はじめまして、指揮官様。チョコ食べます？指揮官、引き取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오!
あんたが新しいボスか。シカゴタイプライ
아! 아!
こんにちは、指揮官さん。こ、こんにちは。エムスリーと言います。はじめまして、指揮官様。私はろくじゅうよん式消音短機関銃です。指揮官の下で勉強できて光栄です。
그러게 왜 나에게 줄 초코를 다 뺏어가고 그랬어. 초코, 초코, 초코 다베마스.
指揮官の部隊で使命を果たします。
와!
와, 수오미다! 와! 와! 우와! 해냈다, 해냈어! 수오미 해냈어! 해냈다, 해냈어! 수오미 해냈어! 와! 아, 성불각이다.